옳지. 어미개가 새끼개 물어주듯이
음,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해서 확 물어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물리적인 자극은 그렇게 크진 않는데 강아지한테 쉬 소리 다음에 불편한 쉬 불편한 자극이 나타나면은 그게 조건반사.
음, 음,
쉬 이 소리 다음에 불편한 자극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거는 이 쉿소리는 안 돼, 하지마, 멈춰, 기다려 이런 모든 부정적인 신호를 포함하는 거죠.
음,
그 상태에서 뒤로 가면은 옳지 하고 먹을 거를 주면은 예, 나중에 뒤로 하면 뒤로 같은 것도 하고요.
음, 귀엽지.
그러니까 강아지를 뭔가를 가르칠 때는 스스로 생각하고 어, 이 사람이 나한테 원하는 게 뭔지를 계속 생각하면서 이 행동을 했을 때 보호자님은 그 순간에 먹을 것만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보상만 해주면은 강아지가 알아서 그 행동이 반복되게 돼요. 네. 옳지. 이런 식으로 옳지. 그리고 옳지라는 말은 긍정적인 신호. 옳지 다음에 먹을 거 주고 옳지 다음에 먹을 거를 주다 보면은 잘한 행동을 했을 때 옳지 하고 칭찬하면 그 행동이 계속 강화된다는 거죠. 옳지. 옳지 하고 반복적으로 먹을 거를 줘야 되고. 엎드려. 옳지. 굴러. 아이고. <laughs>
말 잘 듣는 편이에요?
음, 네. 음, 돌아. 근데 어렸을 때는 쉬 교육하는 방법만 알더라도 보호자님 말을 되게 잘 들어요. 근데 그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성견이 됐을 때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음,
옳지. 그때 이 시기에 시냅스 작용, 그러니까 뇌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시기에 교육을 되게 잘 시켜야지 되게 똑똑한 강아지가 된다는 거예요.
음, 조기 교육이.
그럼요. 예. 보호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차분하고 얌전한 애로 키우려면은 이런 상호작용하는 교육들을 되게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음,
엎드려. 옳지. 이런 식으로 엎드렸을 때 또 먹을 거 주고 살짝 배 뒤집어 까고 뭐 빵 이렇게 가르쳐도 되고. 자, 돌아. 옳지. 먹을 거 주고.
음.
네. 그리고 손. 음. 방법만 알더라도 뭔가 계속 가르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예. 강아지들이 인지하는 과정들, 옳지. 인지하는 과정, 행동이 학습되는 과정들을 예, 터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사료를 손에 쥔 상태에서, 예, 쥔 상태에서, 예, 예, <laughs> 자, 엎드려.
일어나지 마. 사육지 말라.
옳지. 옳지. 보호자님이 밥을 그냥 밥그릇에다가 주시기보다는 그냥 계속 손으로 주고 뭔가 가르치면서 주셔야 돼요. 교육시키면서 주시라는 거예요. 의미 없이 밥 먹이지 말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예. 터치. 옳지.
아, 이런 식으로 계속 말, 뭘 하면서.
음, 음. 그냥 행동에, 그냥 강아지가 할 수 있는 수준의 행동에 계속 칭찬을 해준다. 이게 강아지, 새끼 강아지 훈련의 가장 기본적인 거라는 거예요. 예. 영리하게 키울 수 있는. 음. 터치. 옳지. 자, 이 상태에서 또 기다려 보는 거예요. 이 강아지가 무슨 행동을 할지에 대해서 좀 기다려 보면은 뭐 눈을 마주치기도 할 거고 이러면은 아이 컨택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고개를 숙이기도 할 거고 그러면은 인사 뭐 이렇게 옳지 인사 이렇게 가르치는 거고요. 지금은 눈을 쳐다봤으니까 옳지 하고 먹을 거를 주는 거예요.